I failed you so many times. Mm. I committed so many crimes. And I was pretty sure of myself. You gave me reasons to be somebody else. Baby, I'm home again.
여러분, 오늘은 윈터타이어 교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윈터타이어 교환할 차량은 벤츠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S 쿠페입니다. 아, 이름이 너무 길죠? 육십삼 에이엠지 오 점 오 브이팔 바이터보예요. 그래서 지금의 에이엠지는 이제 다 사 점 영인데 육십삼이 예, 이 당시는 오 점 오였습니다. 지금 순정 타이어로는 컨티넨탈이 들어가 있고, 컨티넨탈이 앞에는 이팔오 사공이이, 뒤쪽은 삼이오에 삼오이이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인치로는 가장 큰 사이즈의 현존하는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윈터 타이어 역시 컨티넨탈이나 미쉐린, 피렐리로 할 수도 있지만 그런 타이어들을 너무 비싸요. 솔직히 성능은 한국 타이어랑 큰 차이 없는데 거의 두 배 가까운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타이어로 교환을 하고요. 그래서 한국 타이어에 이 사이즈들이 또 나와요. 윈터 타이어는 일반 사계절이나 서머로는 안 나오는데 한국 타이어가 이 윈터 타이어는 또 나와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금액도 그 수입 타이어들 비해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딱 반값이었던 것 같아요. 마일리지가 너무 안 나와요. 이게 컨티넨탈 타이어가 좋은 게 아니야. 그래서 왜냐면 뭐 그립 잘 잡고 뭐 어쩌고 다 좋단 말이야. 그런데 마일리지도 잘 나와야 되는데 마-, 마일리지가 일반 타이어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오십 퍼센트도, 오십 퍼센트조차 안 나와요, 이 마일리지가. 그래서 오래 탈 수가 없어요, 이 타이어를. 그러면 이 타이어가 좋은 타이어냐 과연? 뭐 그립 좋고 뭐 잘 달리고 잘 서고 다 필요 없고 마일리지도 잘 나와야지 좋은 타이어라고 할 수 있는데 마일리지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전 너무 불만족스러워요. 사이즈로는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이걸 쓰는 거고, 다음에는 아마 저는 피렐리 피제로나 미쉐린으로 바꿀 것 같아요. 마일리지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옆에 차 소나타랑 비교하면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laughs> 엄청나죠? 윈터타이어 교환해 보겠습니다. 자, 타이어는 윈터 아이셉트 프리미엄. 타이어 사이즈가 똑같이 순정하고 삼이오, 삼오이이 똑같습니다. 앞, 뒤쪽이 그렇고 앞쪽은 이팔오, 사공이이도 순정 타이어랑 똑같고, 마일리지가 상당히 이 손이 깊게 들어가는 거 보면 순정 타이어보단 진짜 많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손가락 이렇게 손톱 반 이상이 잠기, 잠기고요. 윈터 타이어라서 패턴이 이렇게 생겼고 약간 그 V자 패턴도 들어갑니다. 이 금호랑은 또 패턴이 완전 다르죠, 윈터 타이어가. 여기도 이칠오, 삼오일구면 이것도 상당히 큰 사이즈인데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여러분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와, 패턴이 완전 완벽하게 보이네. 이게 패턴이 깊게 파여가지고 어, 이 상태에서도 완전 깊게 잘 보입니다. 앞쪽도 엄청 잘 보이네요, 패턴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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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윈터타이어 빨리빨리 장착하십시오. 여기는 속초 오토매니아입니다. 제가 타이어랑 엔진오일 이런 거 할 때 꼭 오는, 꼭 오는 샵이에요. 타이어랑 엔진오일은 꼭 여기서 하세요, 여러분. 속초라고 해서 타이어 뭐 비싸다거나 막 그런 곳이 아니라 아주 잘 해주시는 곳입니다. 아, 오늘 평창에 눈이 많이 내렸다 그래서 지금 평창에 왔습니다. 네. 음, 지금 지바겐이 뭘 하러 가가지고 다른 차를 타고 왔어요. 네, 벤츠GLE쿠페를 타고 왔습니다. 그래서 윈터 타이어도 교환을 해서 윈터 타이어도 테스트할 겸 한번 와봤습니다. 눈이 더 많이 오는 곳을 찾아. 아, 여기 차들 다 고립돼 가지고 막 난리 나는 곳인데 눈을 다 쳐놨네요. 한번 내려볼까요? 에어서스 올리고. 야, 자, 오늘은 벤츠GLE쿠페 육삼 에이엠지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렇게 왔습니다. 오! 자, 둘 다 윈터 타이어를 끼고 왔는데 이번에 이 레인지로버는 올겨울 이 윈터 타이어의 끝판왕을 끼고 왔어요. 끝판왕. 브릿지스톤의 블리작. 아, 이 홈도 보세요. 일 센티미터 이상 들어가는 에이티 타이어처럼 생긴 윈터 타이어예요. 저는 한국 타이어의 아이셉트. <laughs> 아, 밖에서 있을 수가 없어. 너무 추워서. 향합니다.
여기가 선대령 입구인데 와, 눈 안 치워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라이트 다시 내렸나 보다.
어. 오.
아닌데? 오, 우와. 우와. 와. 와, 눈 진짜 많이 오긴 했네요, 여러분. 와. 야. 여러분, 여기는 강원도 평창의 선자령입니다. 자, 이렇게 최고의 윈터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오니까 네, 이런 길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오, 미끄러 미끄러. 근데 많이 미끄럽습니다. 오니까 네, 이런 여기서 윈터타이어 안 하면 차를 돌릴 수조차 없습니다, 여러분. 와, 영하 칠 도가 이렇게 추웠나? 많이 춥네. 내리막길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 차가 이 톤이 넘기 때문에 그 무게로 미끄러지는 거는 윈터 타이어로 또 잡을 수가 없습니다.
길에 사륜구동은 절대 믿지 마십시오. 사륜구동의 능력으로 지금 이런 길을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윈터 타이어의 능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여기 지브이팔십의 윈터타이어 안 달고 사륜구동으로 왔을 때 정말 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정말. 여기도 지금 계속 내리막인데 여기도 그냥 브레이크 잡아도 그냥 쑥쑥쑥 밀리는 거예요. 타이어에 윈터 아이셉트, 얼음 길에도 그립 좋습니다. 와, 여기가 진짜 와, 그냥 여기 그냥 미끄러지는 구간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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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서스를 올려놓으니까 승차감이 좀 많이 구려졌네요. 아, 혹시 도난할, 도난 저희가 해드릴 차량이 있을지 몰라서 도난 장비도 다 갖춰서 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아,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용평 정상인데. 좋아, 좋아.